네, 맹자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양혜왕이 왈, 과인이 원한승교하노이다. 맹제대왈, 살인이정여인이 유의이오이까? 왈, 무의이예니이다. 이인여정이 유의이오이까? 왈, 무의이예니이다. 왈, 호유비육하며 구유비매오 민유기색하며 야유아패면 차는 솔수의 식인예니이다. 수상식을 차인이 오지하나니 위민부매라. 행정오대 불면어 솔수의 식인이면 오제기 위민부모예리있고. 중리왈, 시작용제 기무후 오인저하시니 위기상인이 용지예시니 여지하기 사삼인 기사예리있고. 양혜왕이 말하였다. 과인이 마음을 가라앉히고 가르침을 받고자 합니다. 맹자가 말했다. 사람을 죽이는데 몽둥이로 죽인 것과 칼로 죽인 것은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왕이 말하였다. 다를 게 없습니다. 그럼 칼로 죽이는 것과 정치로 백성들을 괴롭혀서 죽이는 것이 다를 것이 있을까요?
왕이 말했다. 다를 것이 없습니다. 맹자가 말했다. 주방에는 살찐 고기가 있고 마구간에는 살찐 말이 있는데 백성들에게는 굶주린 기색이 많이 있고 들에는 굶어 죽은 사람의 시체가 나뒹굴면 이는 짐승을 몰아다가 사람을 잡아먹게 하는 것입니다. 짐승들끼리 서로 잡아먹는 것조차 사람들은 싫어하는데 백성의 부모가 된 군주가 되어 정치를 하는데 짐승을 몰아다가 사람을 잡아먹게 하는 데서 벗어남을 면하게 만들지 못한다면 그것이 어떻게 백성들의 부모 노릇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중니가 말하길 허수아비를 맨 처음 만든 자는 후손이 끊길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 그것은 허수아비로 사람의 형상을 본떠 사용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살아있는 백성들이 굶어 죽게 만들 수 있겠습니까? 네, 오늘 강의는 뒤에 중니왈까지 하겠습니다. 네, 요즘엔 날씨가 무척 더운데 고전을 읽으면 왠지 좀 시원해지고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도 독서를 통해서 무더운 여름을 잘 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서 양혜왕과 또 맹자의 그 왕도 정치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왕도 정치란 백성을 근본으로 하는 그 정치를 말하는 거죠. 예, 첫째 줄에 보면 그 왕이 과인이라는 것은 왕이 자신을 낮춰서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안이라는 것은 편안하게 그 맹자의 가르침을 받고 싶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정은 몽둥이고 인은 칼입니다. 그러니까 칼로 사람을 죽이는 것과 그 몽둥이로 사람을 죽인다, 그런 뜻이죠. 다름이 있겠는가? 그럼 왕이 다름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맹자가 칼로 사람을 죽이는 것과 정치로 사람을 죽이는 게 뭐가 다릅니까? 이 다를 이자죠. 그러니까 왕이 다름이 없다고 하죠. 그리고 맹자가 또 이렇게 또 덧붙여서 이야기를 하죠. 예, 여기서 말하는 포유비육하며 고유비매요, 이거는 다 왕들의 창고에는 재물이 가득 찼다는 겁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뭐 국가 재정이 풍부하다거나 뭐 그런 것을 말하는 거겠죠. 아니면 뭐 대기업들이 자신의 사유재산들은 많이 쌓아놓는데 그걸 고용을 창출한다든가 그걸 일반 서민들을 위해 풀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나라에서는 복지로 그만큼 돈을 쓰지 않고 자신들의 어떤 사리사욕을 채우는데 그 돈을 소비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백성들이 굶어 죽는 기색이 있고, 들에는 죽은 시체들이 있다는 거죠. 아표옥이 죽은 시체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백성들, 오늘날로 말하면 국민들에게 복지를 한다지만 그 사각지대에 있는 복지 혜택을 누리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은 마치 송장처럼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어느 정도 재산이 있는 사람들도 상대적인 가난에 의해서 그 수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심지어 자식들과 함께 죽는 사례도 최근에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도 국가의 어떤 지도자들이 잘못된 정책으로 인하여 그런 사람들이 저는 죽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백성들이, 일반 사람들이 그 짐승들끼리 서로 잡아먹는 것도 싫어한다는 거죠. 이 싫어할 오자죠. 근데 백성들의 부모가 되어 정치를 행하는데, 그러니까 짐승을 몰아 사람을 죽이는 것을 면하게 하지 못한다면, 이 면한다는 거죠. 어찌 백성들의 부모라 할 수 있겠는가. 네. 여기서 제가 보기엔 여기서 맹자가 짐승의 예를 들었지만 오늘날로 치면 다른 비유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사회악적인 존재를 제가 보기에는 수로 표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사회의 어떤 범죄라든가 그런 거. 예. 백성들이 항산이 없고, 항산이란 건 일정한 재산과 재산이 없고 일정한 직업이 없는다면 서로 이렇게 잡아먹고 많은 사회적인 무리를 일으키지 않습니까? 항상 스트레스에 노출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최근에도 길에서 사람들이 싸우고 하는 것도 어찌 보면 그게 많은 이게 스트레스에 의한 사회적인 스트레스가 쌓여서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라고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가족들이 서로 동반 자살을 한다든가 그런 것도 어찌 보면 이 사회학적인 그런 거죠. 밑바닥에서 서로 이렇게 뭔가를 해보려고 했는데도 안 되니까 서로 이렇게 죽임을 당하거나 아니면 서로 스스로 죽임을 택하게 되는 거죠. 그런 것을 면하게 하지 못한다면 어찌 백성들의 그 통치자라고 할 수 있겠는가? 예, 그런 말이죠. 통치자들이 자기의 정치적인 이익을 위해서 뭐 어떤 정책을 세운다든가 그런 게 아니라 오직 그 백성의 입장에서 정치를 해야 된다는 거죠. 뭐 세대를 갈라치게 한다든가 아니면 뭐 성별을 갈라치는 기회라 한다든가 아니면 부자와 가난한 자를 가르고 그리고 지역과 지역을 가르고 그런 것은 백성을 위한다기보다는 자신들의 지지층을 결집시키려고 하는 그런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직 맹자는 사람 중심으로 정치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중니라는 것은 공자를 말합니다. 공자가 말하기를 여기서 보면 용자는 허수아비 같은 건데, 그러니까 예전에는 순장을 했지 않습니까? 순장이란 왕이 죽으면 거기다가 그 왕의 측근들이나 이런 걸 묻습니다. 아니 왕의 호위병이 되게 하거나 그런 것을 사후에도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순장을 하는 것입니다. 뭐 진시황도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을 파묻고 그래서 수많은 무덤을 만들고 그래서 결국 진나라가 멸망하게 되는 그 과정까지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찌 보면 이 용이라는 거는 진시황의 무덤에도 이 용들이 상당히 많죠. 사람 모양을 한 뭐 호수아비라고 했는데 뭐 인형이라든가 그런 게 진시황의 무덤이 많죠. 이런 것을 하면 그 후손이 없다는 거죠. 실제로 진시황의 후손들이 어떻게 됐죠? 후세가 금방 끊기지 않았습니까? 이세 황제까지 결국은 하고, 뭐 자양이라는 사람이 잠깐 맡았지만 유방한테 결국에는 백기를 들고 항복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공자의 말은 정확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상 그 통치자들은 사람을 아끼고 사랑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 제가 초한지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참 조금 나이가 어렸을 때는 삼국지가 더 들어오는데 나이가 약간 많이 먹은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세월이 지나니 초한지라는 게 더 이렇게 더 가슴에 와닿고 삶의 지혜를 더 준다고 저는 요즘에는 생각하고 있는데, 와, 이 구절을 보니까 그 진시황이 망한 게 그대로 그게 생각이 납니다. 예. 예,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